특별히 한 바구니 더 들고 왔어요, 보니까. 그리고 지난번에 분유 주신 그분 갖다 달라고 오늘 들고 갔다니까요. 바구니예요. 참 감사하다. 보통 외국인들 저리 안 합니다. 외국인들은 도움만 받으려고 하지 거기다 감사 표현을 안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저 속에 한국 피가 흐르거든요. 우리 한국인 사세죠, 그죠? 알토로가. 예. 그래서 우리가 진짜 기도하면서 섬겼는데 그런 지금 반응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자, 우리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장 1절과 2절 가지고요. 여러분 구원의 길 가지고 이제 현장 가서 응용을 보고 전도일지, 오늘은 전도일지입니다. 우리 1강은요 구원의 길, 2강은 구원의 길 제자 메이크, 3강이 전도일지죠. 전도일지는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2절 또 8절 보니까 증인문서입니다. 증인문서. 함께 읽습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아멘. 만약에 누가가 기록을 하지 않았다면 누가복음도 없을 것이고 사도행전도 없었겠죠. 자기가 기록을 한 겁니다. 여러분, 기록한 것만 역사와 자료로 남습니다. 여러분에게 주어진 전도일지 이거 기록할 때요, 나중에 다 전도자의 발자취로 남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일찍 윤경자 집사님께 전화 온 거예요. 전화 와서 하신 말씀이 전칠남 고사님이 너무 많이 아파갖고 오늘 못 온다는 거를 본인한테 전화했던 거예요. 그럼 저 얼른 전화를 해봤죠. 전화를 안 받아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어제 캠프 왔다가 전화기를 교회에 놔두고 간 겁니다. 전화기가 교회에 있었던 거예요. 사실 저는 오늘 울었거든요. 하나님, 우리 권사님 건강 어제 갈 때마다요 싱글싱글 갔거든요. 원래 두 명 영접했다면서 갔거든요. 근데 하룻밤 사이에 사람이 죽겠다고 하니까 아직 안 됩니다. 아직 불러가면 안 됩니다. 그 내가요 계속 기도했는데 그 이제 교회 와보니까 전화기 있단 말입니다. 그럼 제가 누구한테 전화하면 되겠습니까? 딸한테 전화하면 되잖아요. 전화는 딱 보니까 그냥 딱 전화하니까 따님이 받더라고요. 아, 목사님, 제가 우리 어머님 모시고 간다는 거예요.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석정 아시죠? 우리 강사모에게도 한 번씩 오고요. 여자분들에게 한 번씩 오더라니까요. 우리 어머님에게도 오고. 갑자기 우리 어머니 포함입니다. 갑자기 횡 돈다는 거예요. 그래갖고 팍 쓰러진다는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균형이 안 맞는 거 몸이. 예. 이게 이제 귀에 뭐가 있는가 봐요. 이렇게 균형 맞추는 부분이. 예. 그래서 오늘 진짜요 생명 걸고 오셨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기대됩니다. 오늘 말씀 서론이 뭡니까? 예배를 어떻게 생각하고 드리느냐가 신앙생활의 모든 것을 판가름한다 했잖아요. 그죠? 하루 쉴 수 있잖아요. 유튜브로 볼 수 있잖아요. 그죠? 어지러운데. 그 따님 지난번에 온 거 기억납니까? <laughs> 그때는 악뭐처럼 나타났는데 오늘은 천뭐처럼 나타났다 보니까 <laughs> 오늘 천사처럼 나타나가 있답니까? 어머니 다 앉히고 자기 저 어디 앉아갖고 예배 다 드리고 그 어머니 모시고 갔잖아요. 이렇게요. 그래서 그 전칠랑 목사님 제일 잘하는 게 뭐냐? 기록을 제일 잘해 이렇게. 조금 내가 볼 때는 심하다 싶을 정도로 기록을 해 이렇게. 아시겠죠? 여러분들 집에 가면요, 오늘 예배 드리고 난 다음에 원래 그분 집에 가면요, 오전 예배, 오후 예배 말씀 다 기록하거든요. 엄마야 눈 떠보니까 새벽 4시라. 그러니까 새벽 4시면 그 다음날 생활이 안 되잖아요. 월요일 새벽 4시까지 하고 있다니까요. 그 정도로 집중력이 좋으세요. 그런 또 얼마나 또 느리게 적습니까? 또박또박 가, 나 이렇게 하거든요. 이렇게 해가지고 오전 예배, 오후 예배 성경 말씀을 다 찾아서 기록하니까 얼마나 시간이 가겠습니까? 그러나 그분이 기록한 전돌지를 버리지 않는 이상 그는 자료로 남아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진짜 오늘요, 하나님 아직 멀었습니다. 벌써 데려가시려고요. 아직 멀었습니다. 우리 김영무 목사님 아직 깡깡 멀었습니다. 이제 우리 성전부지 사고 이제 위드센터 짓고 성전 지을 건데, 예. 오늘 그 따님이 보고 왔으니까 생각이 있겠죠. 여러분 아시겠죠? 기도해 주세요. 월세가 1,500만 원 나옵니다. 매월. 서울에 건물이 있거든요. 매월 1,500만 원, 그 건물에서 월세만 1,500만 원인데 혼자 다 닦으면 돼. 그거 내보고요. 목사님 내가 법적으로 싸울까요? 놔두세요. 따라와 싸우고 뭐가 좋습니까? <laughs> 그냥 기도하세요. 제가 보니까 어머니에게는 월 이게 용돈으로 100만 원 딱 주고 있는 거예요. 지금. 나머지 자기가 관리한다는 명목하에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그것 때문에 형제지간 우애가 다 무너졌죠. 이렇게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상황입니다. 예. 여러분들 월세가 1,500만 원이면요, 우리 교회 성전 짓고도 그 월세만 내면 <laughs> 아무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이 어쨌든 오게 하셨으니까 그 마음에 감동을 주사, 예. 앞으로 시대적인 복음 운동하는 교회 세우는 일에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 서론입니다. 여러분 전돌지, 여러분 들고 있는 전돌지에 대한 부분을 제가 지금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이 전돌지 크게 적혀 있는 밑에 보면 작은 글씨로 되어 있죠. 뭐냐? 구원의 길 그리기와 전도 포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걸 뭐 부제랍니다. 구원의 길 그리기와 전도 포럼 되어 있어요.
이게 왜 나오냐니까요. 많은 분들이 현장에 갔다 와서 있었던 것을 포럼하라니까 포럼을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는 거예요. 포럼을 또 너무 중구난방으로 한 겁니다. 그럴 바에야 그냥 현장 가서 복음을 전했으면 전한 대로, 아니면 구원의 길을 그리면 그린 대로 하고, 거기다 기도문을 적든지 내 마음에 담긴 것을 글을 적어가지고 그냥 포럼 시간에 뭐라고요? 읽어주라. 그러면 포럼에 대한 부담감이 좀 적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 의미에서 이 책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이 책은요, 뭐냐? 증인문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록으로 남은 것만 역사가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지금까지 한 거 버리지 마시고요. 우리 이번 주에도 저희들이 전라도에 두 군데 교회를 훈련 생기잖아요. 그 중에 전라도에 이제 노회장도 하시고 지금 캠프 총무님이신 목사님이 강의만 들어서 안 된다. 실제 창녕 가봐야 된다 해가지고 목사님 네 분을 모시고요. 갑자기 우리 창녕 오신 거예요. 이렇게. 갑자기 오시니까 우리가 잠을 재워 드려야 되는데 우리 창녕 이 땅에 잠재울 모텔이 있습니까? 없잖아요. 여기는. 그죠? 그래서 근데 교회 가까이 있어야 되고, 그때 이제 신주원 미션홈에다가 그 네 분을 모신 거예요. 그러니까 총무 목사님이 이제 방을 세 개니까 이제 주원이 방 침대가 있으니까 목사님이 제일 어른이니까 이 침대방에 주무셨어요. 그러니까 딱 침대방에 누워서 책장을 딱 쳐다보니까 전도일지가 쫙 꽂히는 거예요. 이렇게. 아, 저렇게 미리 많이 사놓고 <laughs> 미리 많이 사놓고 한 개 쓰는갑다 싶어가지고 딱 끄집어내는데요. 그 30몇 건이 다 꽉 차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분이 거기서 충격받은 겁니다. 이름이 김동훈 목사님이신데요. 와, 진짜 그렇구나. 그러니까 정상에 살 수밖에 없구나. 그분이 그때 이후로요, 진짜 자기 현장 돌면서요, 매일 하루에 몇 번씩 이렇게 구원의 길 해가지고 올린다니까요. 그분은 진짜 그때 왔다고 뭐 여러분을 만날 수 있습니까? 평일 왔는데, 그죠? 우리는 뭐 현장만 보여주고 미션홈 갔다가 그 전도일지 적은 거 보고요, 충격받아가지고 진짜 해야 된다 우리가. 그래가지고 그분 중심으로 지금 계속 전도훈련 모임이 개척교회 목사님 중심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진짜 그때 만약에요, 신조이가 한 30권 쫙 사놓고 하나도 안 적었으면 그럼 그렇지. <laughs> 요 사놓고 이게 써놔. 근데 꽉 차 있으니까 와, 이거 진짜 장난이 아니구나. 진짜 하는구나. 보통 기록하니까 그게 뭔가 정의문 그걸 또 다 읽어보는 거예요. 이렇게. 너무 읽이지 말고 읽어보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그분이 이제 은혜 받고요. 그때부터 진짜 전도일지 쓰시다니까요. 우리 교회 전도일지를 구입하셔서 했었어요. 전에는 그분 주특기 하나 짜가 만들어 하는 거거든요. 막 해갖고 막 집에 복사기 돌려가지고 솔직히 찍어 이게 나 그런 거 제일 싫어하거든요. 여러분들 이것도 제가 어디 맡겼냐면 전문 인쇄소에 맡긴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뭐든 전문성을 좋아하지. 목사님들 그런 분 계시거든요. 그런 목사님 치고 성공한 법이 없어요. 아예 그냥 잘하는 사람 맡겨서 그걸 하도록 해가지고 하면 되는데.
여러분 이게요, 여러분의 인생 작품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일평생 내가 신앙생활 했는데 여러분 신앙생활의 발자취가 어디 남아있습니까? 근데 우리 김인무 사님 다 구원의 길 그리고 그 전도일지 안 버리면요, 집사님의 그 신앙생활의 발자취가 그 전도일지 속에 남아있는 겁니다. 예. 아, 이때 맹구가 짠지 데리고 저 캄보디아 갔구나. 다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인생 작품. 이걸요, 제가 기도하고 있는 게 전도박물관입니다. 주기철 목사님하고 손양원 목사님 그 기념관은 다 가봤거든요. 근데 거기서 배운 거는 뭐냐니까 그냥 신앙이에요. 신앙. 뭐냐, 진짜 우상 숭배와 반대하다가 순교하신 그 신앙, 그리고 공산주의, 그리고 그 문둥병을 사랑하는 그 사랑. 근데 전도는 못 찾겠다니까요. 전도. 왜냐, 그분들이 남긴 물품이 뭐냐니까 주기철 목사님 쓰시던 안경, <laughs> 보시던 성경, 쓴 설교 노트, 몇 개 딱 전시해 놓고 있답니까? 나머지는 이제 그분들의 어떤 신앙, 어떤 믿음을 지킨 그것들을 쭉 적어놨죠. 그거 가지고는요, 이분들이 어떻게 전도운동 했는지는 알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남긴 그 전도일지하고요, 여러분 인생을 작가를 붙여가지고 쭉 이야기하면 한 사람에 대한 책이 나온다니까요. 여러분들 그 정주영 씨가 쓴 책이 우리에게 시련은 있어도 실패는 없다, 이런 책이 있거든요. 그 정주영 씨가 쓴 줄 압니까? 정주영 씨가 나 이런 인생 살았어 하면 작가가 그 녹음시킨다니까요. 탁 녹음시킵니다. 그러면 쫙 이야기하면요, 나중에 그 녹음한 그 이야기와 정주영 씨 그 업적을 플러스 시켜가 있답니까? 책을 싹 써내가지고 그런 작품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해요. 요즘 전기는 다 그렇습니다. 무슨 내가 내 전기를 씁니까? 그죠? 난 내 인생을 이야기하면 그걸 녹음시켜가지고 그걸 잘 쓰는 분들이 이제 다듬어가지고 책을 써내는 겁니다. 보세요. 인생 작품 전도를 짓겠다. 인생 더럽겠다. 그래서 몇 가지 인생이 중요한, 예를 들어서 인생의 출생 이전 어느 전시 집안, <laughs> 또 출생 배경, 또 어디에서 누가 시집가서 죽도록 고생하다. <laughs> 이게 이제 스토리가 있다면 있잖아요. 우리가 출생에서부터 저 사망까지. 제가 이번에 추수감사주일날 저는 하고 싶은데 우리 렘넌트들이 따라올지 모르겠습니다. 제2회 초청음악회. 1회 초청음악회 주제가 뭔지 아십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이었어요. 제가 2회는요, 제목을 잡아놨어요. 인생 여행 잡아놨어요. 그래서 출생, 성장, 사랑과 성장, 결혼, 그리고 이제 후대, 그다음 이제 죽음, 이렇게 이제 한 네 가지 테마를 해가지고 제가 우리 바이올린 지도 선생님하고 우리 서로 거기에 대한 곡도를 찾아내자. 그게 신불신 관계없이 이제 지난번에 우리가 사계를 갖다가 교향 그 음악을 했거든요. 클래식은 사계를 했는데 이번에는 우리가 캐논을 가지고 해보자. 그래서 이제 그 인생의 출생과 성장 이런 거 그렇게 테마를 잡아가지고요. 딱 전도박물관에 강윤태 집사님은 가셨지만 강윤태 집사님의 전기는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면 저 주한이 손주가 와가지고 우리 할머니 뭐하다 갔지? <laughs> 아, 딱 그 책 빼가지고 있답니까? 이런 거예요. 그럼 눈물 흘리겠죠. 아, 우리 할머니가 나를 위해, 우리 아버지를 위해 이렇게 기도하셨구나. 예. 여러분 그림이 좀 그려지십니까? 예, 전도, 여러분의 그 전도일지가요, 함께 인생 작품이 되어서 전도박물관에 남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한평생 신앙생활 전도자 인생을 살다 가셨구나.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의 전도일지 양식입니다. 양식 가지고 있잖아요. 여러분 양식 가지고 있잖아요. 이렇게 이 책이 얼마나 좋으냐. 한 바닥만 딱 적었고요. 나머지는 여러분이 전부 다 적어 나가야 할 책이에요. 정확하게 날짜, 장소 또는 대상자 또는 현장 넣어가지고 구원의 길을요 1분, 3분, 5분 그때 따라서 여러분 필요한 만큼 적으시고 나머지 여러분들 여기다가 뭘 적습니까? 기록하잖아요. 네. 그래서 이 두 번째입니다. 전도일지 기록과 활용. 전도일지를 어떻게 활용하면 가장 효과적으로 전도운동에 쓰임받을 수 있느냐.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저는 첫 번째, 전도일지를요 그냥 기록한 게 아니죠. 집중할 나의 현장부터 먼저 결정을 했습니다. 내가 이걸 들고 내가 들어갈 현장을 먼저 결정을 했습니다. 그 현장 가운데는요 두 가지 아닙니까? 첫 번째는 대상자. 이 대상자라는 것은요 대상자의 집 앞에 가서 구원의 길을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 새가족이 살던 집이 경림 그린빌이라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주중에 그 가서 싸워주는 겁니다. 그 집 앞에서 하나님 우리 교회에 나오신 새가족인데 주일 예배 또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지금 나오고 있는데 하나님 뿌리 내릴 수 있도록 역사해 달라고 저 그 현장에서 싸워준다니까요. 그 대상자면요 그냥 가능하면 그 집 앞에까지 갈 수 있는 대상자. 두 번째, 집중할 나의 전도 현장이죠. 예를 들면 이제 우리 방소영 목사님이 매주 올리시는 바로 미장원 옆에 있는 동서병원, 나의 전도 현장입니다. 그러면 전도일지 가지고 퇴근하면서 카페 가가지고 이제 기도하면서 구원의 길을 그리면서 빛을 발하잖아요. 할렐루야! 보세요. 다 해보세요. 나의 현장.
예. 아멘. 이제 예. 전에는 내가 다혜보살 앞에서 구원을 그리면 내 다리가 떨렸는데 <laughs> 지금은 그런 게 싹 없고, 예. 맞아요. 담대함을 가지고 이제는, 예. 그래서 분명히 꺾였습니다. 할렐루야. 다혜보살은 누구 현장? 김민문 집사님의 현장. 예. 아멘. 그래서요, 맞아요. 그건 우리 집 앞에 있는 그 흑암을 꺾어야지. 거기서 나오는 <laughs> 예. 두 번째, 그러면 전도 대상자와 전도 현장을 넣어서 가라면 그 현장에서요, 먼저 제일 먼저 구원의 길 그리기를 하죠. 예, 그리기. 그 다음에 플러스 일지를 적는 겁니다. 일지 기록. 그러면 어떻게 적으면 됩니까? 느낀 점, 받은 응답, 기도 제목, 도전할 거 딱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그 중에 제일 제가 많이 게 기도문 형식으로 합니다. 예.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기도문 형식. 때로는 여러분들 일기로 적어도 돼요. 전도일지니까요. 오늘 나는 누구 집에서 구원의 길을 그리고 그린다, 이 식으로. 예. 그러면서요, 여러분 신앙 고백 이렇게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면서요, 반드시 빠지지 말아야 할게요. 가능하면 우리 여러분들은 좀 찾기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예. 그 현장에 대한 언약의 말씀, 언약 성구죠. 예. 딱 그 대상자와 현장, 예를 들어서 우리 다혜보살 집 앞에 갔다. 그러면 사도행전 16장 18절 잡는 겁니다. 그죠? 하나님 바울에게 역사하셔서 바울이 기도하고 귀신 들린 자에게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귀신아 그에게서 나오라며 귀신이 즉시 나와서 점쟁이가 돌아왔던 것처럼 이 다혜보살에 붙어있는 더러운 귀신 떠나가고 나와 함께 창녕 함께하는 교회에서 예배하는 예배자 되게 해주세요. 그런 상황에 맞는 성경 말씀을요 딱 기록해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뭐랍니까? 언약 기도라고 하죠. 예. 갔다 와서요, 이거 가지고 서로 이제 읽어주면 이게 뭡니까? 전도 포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새가족반 때 제가 반드시 훈련시키거든요. 오늘은 우리 오은경 따님 오셨으니까 오은경 따님 이름을 넣어서 기도문을 적어라. 그리고 같이 돌아가면서 기도하고 나면 마지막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면 전체가 뭐라고요? 아멘 이렇게 해라. 예. 그래도 흑암이 무너집니다. 예. 우리가 그 부산에서요, 제가 처음에 제가 지교인 됐거든요. 그때 가서 한 가정 한 가정씩 집중해 주는데 그 주간은 우리 박정인 전도사님 가정을 두고 집중해 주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따님 가정, 아드님 가정 하는데 전부가 한 명씩 해가지고 하고 하는데 그 전도사님 우시더라니까요. 우시는 그 다음 주에 그 가족 다 왔습니다. 원래 그 아들 가정 다 왔잖아요. 이렇게요.
지금 그 팀들 중심으로 해서 지금 부산에 교회가 세워졌답니까? 이렇게 진짜 우리가 진실하게 하고요, 기도하면 성령 감동 옵니다, 진짜. 예. 그 자리에 함께 하고 싶죠. 그래서 전도일지를 잘 활용하면요, 큰 축복이 되는데요. 일단 전도일지를 여러분들 홀로 다락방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걸 보니까 우리 장영욱 집사님 잘하시더라고요. 이거 보시잖아요, 그죠? 아침에 딱 출근하기 전에 앉아가지고 한판 딱 그리고 나가더라니까. 그걸 보고 홀로 다락방이에요. 홀로 다락방. 전도일지를 가지고 홀로 다락방에 활용해라. 그리고 여러분들 전도일지 가지고 중보기도용으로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무슨 부탁을 하면 일단 제 칠판에 적거든요. 적고 난 다음에는 제가 시간 될 때 그 부분을 두고요, 구원의 길 그리면서 진짜 기도합니다. 중보 기도하죠. 그럼 여러분들 이 전도일지는요, 양육의 결론 부분에서 대상자를 두고 또 제자맥 하잖아요, 그죠? 누굴 대상자를 내면 그 사람을 두고 우리가 구원의 길 그립시다. 방금 이야기했듯이 그룹, 함께 그룹으로 모일 때는요, 아까 이야기했듯이 한 명 한 명에게 그 가정의 아들, 딸, 손주 이렇게 그 한 가정을 집중할 수 있는 또 이제 도구로 활용하면 됩니다. 구역 예배 때 그렇게 활용하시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결론이 중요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상상해 보라. 전 성도가 평일 자신의 현장에서요, 전도 대상자와 현장을 두고 구원의 길 그리기를 하고 있다. 이 교회, 이런 교회가 전 세계에 몇 개 되겠습니까? 전 성도님이 평일날 자신의 현장에서요, 대상자와 현장을 두고 구원의 길 그리면서 빛을 발하고 있다. 이런 교회가 진짜 많지 않습니다. 이 전도일지가 왜 우리에게 큰 선물이냐니까요. 이게요, 성도들의 빈 시간을 복음 집중하는 데 사용하게 만다니까요. 보통 성도들이 시간 나고 빈 시간 나면 엉뚱한 일 하거든요. 엉뚱한 생각합니다. 우리 교회 성도들은요, 체질된 사람들은 시간 나면 뭐지 끄집어냅니까? 전도일지 끄집어내. 우리 제가 볼 때 오순자 선생님 좀 심하더라고 보니까 좀 약간 중독성이 있어. 왜냐? 새벽기도 왔어도요, 제일 먼저 끄집어내가지고 <laughs> 그리고 있어. 내가 사도신경 하고 있는데도 그리고 있어. <laughs> 자기는 이제 앉아가 먼저 그려야지만 새벽기도 되는가 봐. 예. 그래서 뭐 저는 그걸 뭐 반대하진 않거든요. 어쨌든요, 어디에 가기 전에, 만나기 전에, 하기 전에, 또 빈 시간에 계속 우리는요, 복음에 집중하는 축복을 누리는 것입니다. 예. 이게요, 뭡니까? 평상시 누구에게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준비죠. 평상시 훈련입니다. 베드로 전서 3장 15절, 누가 너희에게 물어보거든 너희는 그들에게 대답할 말을 항상 준비하고 있어라. 늘 구원의 길 그리니까 준비가 돼 있잖아요. 저는 요즘 이거 가지고요, 제일 많이 하는 게 뭐냐, 간편양육입니다.
대상자에 따라서 우리 개인 양육 교재를 쓸 경우도 있고, 아직 개인 양육 교재는 그래도 양이 좀 많은 겁니다. 그 한번 전달하려면 한 30분 걸려요. 서론, 본론, 결론 하려면. 근데 이 사람에게 30분을 집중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라 길면 한 10분이라. 제가 요즘 우리 가영이, 우리 오순자 선생님 딸 가영이를 양육하거든요. 지금은 제가 이거 하고 있습니다. 가영아, 우리 가영이를 두고 구원에게 한번 그릴까? 1분 따라 그립니다. 1분. 그러고 난 다음에 가영아, 우리 성경 한번 펼쳐볼까? 요한복음 3장 16절. 그래갖고 한번 적어보자 이렇게. 적고 난 다음에 그걸 이제 설명해 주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만드신, 가영이를 만드신 하나님이 하나님 떠나 세상 가운데 살아가는 가영이를 너무 사랑하셨어. 독생자 누구지? 예수 그리스도요. 저는 사실요, 우리 뭐 오순자 선생님 계시던 가영이가요, 대학 가고 이제 대구 갔잖아요. 취업하고 바빠가지고 교회를 못 나왔거든요. 교회를 못 나오는 건 괜찮은데 영적인 문제가 심하게 와버린 겁니다. 완전 처음 만났을 때 완전 무기력 상태. 어느 상태냐? 딱 누워있으면요, 아, 오늘 내 뭐하지? 왜냐? 다니던 직장이 이제 코로나 때문에 행사를 하는 직장인데 코로나 때문에 전 행사가 다 없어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다니는 직장이 이제 문을 닫게 된 겁니다. 그래갖고 바쁘게 막 달려오다가요, 산업 디자인 진짜 바쁘거든요. 취업까지 했어요. 돈 벌었습니다. 근데 내가 얼마 전에 이사할 때 저것만 보고 가영이 얼마 벌어놨답니까? 그러니까 빵원. 요즘 젊은 것들 저축 안 해요, 진짜요. 자녀들 제대로 지도해야 됩니다. 예. 저는 요리 받아도 비상금이 있거든요. <laughs> 저축을 하게. 아버지가 전에 자취방 얻을 때 전세금으로 줬던 그 500만 원이 됩니까? 그 500만 원 그대로 들고 왔다는 거예요. <laughs> 그 500만 원 안 까먹어도 다행이지, 그죠? 그러니까 내가요, 막 그냥 누워서 진짜 천장만 쳐다보고 너 오늘 뭐 하지? 예. 그 하염없이 눈물 흘리고. 그러니까 마귀가 뭐 하는 겁니까? 너 죽어라. 니 그래 살래 뭐 할래? 여러분 얼마 전에 가영이가 자살기도 했습니다. 그냥 한 게 아니라 칼 껐다니까. 칼로 껐다니까 이거요. 그래가지고 119 실려 갔다가 그래 자기 아버지가 깜짝 놀라가지고 그런 줄 몰랐죠, 딸이, 그죠? 그 집에 데려왔잖아요, 이렇게 해요. 저는 그때 많이 울었다니까 진짜요. 다락방 교회 개척 멤버 우리 렘넌트입니다. 그 Remnant 보세요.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던 예배가 중요한 거예요. 예배 놓치고 결국 뭐냐, 영적 문제 와버린 겁니다. 네. 우리 조영남에서 절대 이야기하지 말았는데 <laughs> 주원이도 지금 영적 문제 와버렸어요. 영적으로 병이 찾아왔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딱 보니까 지금 보니까 이게가 뭐 5분도 집중할 수 있는 상태가 안 돼. 왜냐? 앉으면 막 눈물 흘리는 병이 있거든요. 그 눈물이 쭉 폭포수처럼 흐르는 게 아닙니까? 그나마 다행이죠. 진짜 다행입니다. 목사님 만나려고는 다행입니까? 그죠? 그 목사님도 엄마가 만나라 했으면 안 만났는데 <laughs> 언니가 만나라 해가지고 니 그러면 목사님이라도 만나가 좀 도움 받으라고. <laughs> 왜 병원 다 가보는 거예요. 정신병원, 의학적인 다 도움 받아보면 안 돼요. 그래가지고 제가 한 3개월 전부터 상담하면서 지금 조금 조금 한데요. 어제는 보니까요, 친구들하고 1박 자고 오고 그러더라고요. 공황장애도 왔다니까요. 폐쇄 공포증 알죠? 그죠? 한 거 밖에 안 나가는 게 아닙니까? 지금은 조금 좋아졌어요. 지금 지난번에 우리 렘넌트 봤을 겁니다. 우리 공연하고 있는데 내가 커피숍에서 사이가고 오는데 사람들 많이 모이는데 못 가는 거예요. 이렇게 피하는 거면 이렇게. 그거 알죠, 여러분들? 그런 병. 예. 그것도 안 치고 마냐 이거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하는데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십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요, 좀 그런 종석이 딱 처만나서 그렇게 했거든요. 예. 요 딱 구원의 길 그리고 왜냐 만남 시간이 10분밖에 안 돼. 그러니까 복음 성구 주면서 이렇게 했는데요. 하나님이 많은 응답을 주셨어요. 앞으로 우리 가영이 때문에 가영이 아버지 언니 다 올 줄 믿습니다. 왜냐 아버지가 그랬답니다. 가영아 너라도 교회 가서 예배 드려라. 가영이가 아버지 나가면 내 나갈게요. <laughs> 근데 아버지 집 어디 갔냐? 저 조정 집사님이 갖다 버린 밭에 가서 지금 농사 짓고 있어요 지금요. <laughs> 빈 시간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짜요, 우리 렘넌트들 진짜 교회에서 지금 생활하는 아이들은 진짜 행복한 거라니까요. 서연아 니도 한 3년만 예배 안 드려봐. 이게 뺑 돌았고 <laughs> 예, 그때가 이제 온다니까. 그럼 이제 최중사님이 목사님 우리 딸 좀 살려주사고 오겠죠, 그죠? 그저가 서론의 예배를 어떻게 드리고 예배를 어떻게 생각하냐가 우리 신앙생활의 모든 걸 판가름한다는 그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세요. 우리 은서하고 온유요 최고 제자되어 있을 것입니다. 예. 온유가 은서 보면서 도전 많이 받겠더라고요. 지금 은서가 딱 온유 반쪽알이 됐거든요. <laughs> 반대로 하면 우리 온유가 은서 두 배거든. 예, 이제 우리 딱 은서 봐 얼마나 가벼워 보여, 그지? 이제 네가 그러면 나도 한다 해가 됩니까? <laughs> 따라갑니다. 나중에 이제 하나님 말씀을 심부름하는 제자가 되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 전도일지를 가지고도요 수많은 영혼 살릴 수 있습니다. 앞으로 여러분들 잘 활용하셔서 응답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복음의 말씀으로 많은 사람을 살리는 이 일을 하는 전도자로 전도일지를 가지고 늘 대상자와 전도 현장에 빛을 비추며 영적 싸움 싸우며 또 개인 양육하며 하나님이 기뻐하는 전도운동에 많이 활용되어서 언제든지 누구든지 하나님 붙여주실 때 이 복음으로 답을 주며 살려내기를 소원하는 이곳에 있는 모든 3000 제자들 머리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